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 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은 요 로마서 이십일, 십이, 십이 장부터 십삼 장까지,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clears throat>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말씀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 변화를 받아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사랑할 것, 사랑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clears throat> 사랑에는 거짓이, 없, 거, 거짓이 없나니 야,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로 <clears throat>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중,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한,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clears throat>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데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데 처하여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clears throat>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있으니 내가 갚으라 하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clears throat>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제십삼 장입니다. 각, 사, <clears throat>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의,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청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하심을 하나님의 명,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clears throat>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성을 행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역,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행을 선을 베푸는 자라. <clears throat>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을 따라 보응하는 자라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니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니라. 힘쓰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피차 사랑의 빚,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아무 빚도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 이루었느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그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되고 낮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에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삼 장까지를 한번 읽어봤어요. 오늘 저는 요, 요 말씀을 읽으면서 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도 역시 쉬운 성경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이제 제가 한번 쉬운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의 풍조를 더 이상 본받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그리하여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고 온전한 뜻이 어디에 있는지 옳게 분별하여 그것을 받아들이도록 하십시오. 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왜 저의 마음에 와닿았냐면 어, 요즘에 뭐 유행하는 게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천 번 저어서 만드는 달고나 커피라든가, 그거 좀 예전이었나? 어쨌든 요즘에 유행하는 그 것들이 되게 많아요. 패션도 그러고 뭐 놀이라든가 아니면 요리 그런 것들이 각자 유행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그런 유행에 그런 유행하는 것과 이 세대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일들, 그런 것들을 본받지 말고 이 세대에서 뭐, 어, 예를 들어서 여자는 할 수 있는, 할 수 없는 일이라던가 남자는 할 수 없는 일이라던가 만약에 그런 게 있, 있다거나 그런 거를 그대로 본받지 말고 우리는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고 분별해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이 시대가 아닌 저희가 하나님의 시대를 이렇게 잘 분별해서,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이런 요, 이 지금 시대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시대를 잘 분별해서 하나님의 시대를 만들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뒷부분에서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나와 있죠. 이 부분도 한번 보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 하셨죠. 성경에서 그렇게 말을 했잖아요. 이 부분이 쉬운 성경에선 좀 더 쉽게 풀이를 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십삼 장, 이건 구 절, 십삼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이네요. 한번 그 부분을 읽어볼게요. 십삼 장 구 절에서 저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구 장 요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로마서 십삼 장 구 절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율법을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같은 계명들과 그 밖에 다른 여러 계명들이 있을지라도 율법의 모든 계명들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단 하나의 계명 속에 다 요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가 항상 성경을 다 읽고 나서 어, 기도를 하고, 제가 기도를 하고 주기도문을 하잖아요. 주기도문도 보시면 저희가 그냥 평소 기도할 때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되게 해주시고 제가 뭐 되게 해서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라고 나와 있는데, 주기도문에 보시면 모두 우리, 우리입니다. 보시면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 죄를, 우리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예요. 그 뜻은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 조금씩만 몇 명만 사랑하시는 게 아닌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이렇게 주기도문에 어 제가가 아닌 우리, 이 우리라는 단어들, 단어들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또 주기도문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성경 읽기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시대를 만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시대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앞으로 하나님께 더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 더 많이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가는 그런 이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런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것 같이 하나님, 그리고 또 주기도문에서 내가 아닌 저, 자기 자신이 아닌 우리를 뜻하는 말을 넣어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우리 모두가 자기 자신만 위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사랑하고 우리 모두를 잘 대하여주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가난하다고 미우, 그 사람만 미워하는 것, 따돌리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 사람이 부자라고 그 사람만 좋아하는 것이 아닌 우리가 우리 모두를 가난하든 돈이 많든 어떻든 간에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 세상을 만들어가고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든 어떤 게 좋든 나쁘든 우리 모두 서로 내 몸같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면서 즐거운 세상, 하나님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세상 만들 수 있도록 해주실 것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모두 같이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럼 우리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모두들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